자, 첫 번째 우리가 코사인 육 엑스 플러스 이분의 파이도 최대값이 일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이야. 여기 뭐 이렇게 붙은 거는 그냥 평행이동한 거야. 그래프가 오른쪽 왼쪽으로. 그러니까 위 아래를 움직인 게 아니니까 최대 최소는 동일하다. 자, 따라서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곱했네. 그러면 마이너스 자, 코사인 육 엑스 플러스 이분의 파이는 얘도 마이너스 일 되고 여기는 일 되고 음수를 곱했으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겠지?
바뀌,
그러니까 따라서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육 엑스 플러스 이분의 파이가 일보다 작거나 같다. 이렇게 되겠네. 그지? 그러니까 최대값, 최소값이다.
최소.
자, 주기는 주기는 역시 코사인의 주기가 이 파이인데 얘를 x의 계수로 나눠라. 육으로. 그러니까 삼분의 파이가 되겠지. 그지? 여기가 육 엑스니까. 음.
음.